이번 영상에서는 업무 설정 기능 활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뉴 우측 상단의 옵션 버튼을 누르고 업무 설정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설정 화면이 표시되는데요. 업무 설정이란 업무 단위로 항목, 관리자, 버튼 등을 총괄적으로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상단의 업무명, 업무 성격, 업무 그룹은 별도 설정하는 항목은 아니고 업무의 속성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업무 별칭은 업무 설정이 적용된 메뉴에서 해당 업무의 전표를 첨부할 때 라벨처럼 표시되는 별도의 명칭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업활동관리 게시판의 업무 설정에서 업무 별칭을 영업방문 보고서로 설정한 뒤 견적서 입력 화면에서 해당 게시판에 게시글을 첨부하는 경우 다음과 같이 첨부한 업무의 별칭이 표시됩니다. 별칭을 설정하지 않은 업무를 첨부한 경우 회색 배경색에 게시판이나 메뉴의 명칭으로 표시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목 설정은 업무에서 사용하는 각 항목들의 종류와 설정을 관리하는 기능인데요. 좌측의 상단과 하단 또는 상단과 에디터 폴더를 눌러 입력화면 상하단 영역에 대한 항목들을 각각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추가 버튼을 누르면 사용하지 않았던 문자 형식 등의 항목들을 추가할 수 있고, 리스트에 표시된 항목의 명칭을 누르면 해당 항목에 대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표시되는 항목의 설정 종류는 항목별로 다르게 제공되며 대부분 항목 설정 내의 표시명, 기본값, 입력 제어 관련 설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항목의 표시명을 변경하면 업무 내 모든 메뉴에서 해당 항목의 기본 명칭이 변경됩니다. 예를 들어 견적서 업무 설정에서 담당자의 표시명을 영업 담당자로 변경해주면 업무 내에 표시되는 기본 담당자 항목의 명칭이 영업 담당자로 설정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본값에서는 항목에 자동으로 입력되는 값을 설정합니다. 초기값의 경우 입력 화면을 진입할 때 표시되는 값을 설정하는 기능인데요. 직접 고정값을 설정해두는 직접 입력, 사용자 또는 전표 내에 입력한 다른 정보를 불러오는 정보 불러오기, 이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입력했던 값을 불러오는 최신 전표 내역 중에 선택 가능합니다.
자동 변경 설정은 입력 화면에서 다른 항목을 입력하면 해당 항목이 자동으로 변경되는 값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초기값이나 입력한 값 자체를 유지해주는 기존값 유지와 앞서 설명드린 사용자나 전표 등에 대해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불러오는 정보 불러오기 중 선택 가능합니다. 저장 시 값 변경 설정은 저장하는 시점에 자동으로 변경되는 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존 값 유지, 직접 입력, 정보 불러오기, 최신 전표 내역, 그리고 초기값이나 자동 변경의 설정값을 그대로 불러오는 속성 불러오기 중에 선택해 주실 수 있습니다. 위 세 가지 설정에 대해 담당자 항목을 예시로 설명드리자면 초기값에 사용자의 전표 입력 설정으로 지정한 기본 담당자를 불러오도록 설정하고, 그리고 자동 변경 설정에서 전표에 입력한 거래처의 담당자 코드를 불러오도록 설정한 뒤 저장 시 값 변경 설정으로 이전에 불러와진 자료를 유지해주는 기존값 유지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입력 화면으로 접속했을 때 사용자의 개인 기능 설정에서 전표 입력 설정으로 지정된 담당자가 이렇게 불러와지는데요. 이때 거래처를 입력하고 나면 거래처의 담당자로 설정된 사원 코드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력한 견적서를 저장하면 저장한 견적서를 조회할 때 담당자의 명칭이 정대한으로 그대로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코드형 외의 유형에서는 기본값으로 계산식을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각 유형별 예시를 한 가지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숫자형 항목은 다른 숫자 형식의 값들을 불러와서 계산되도록 설정할 수 있는데요. 금액 항목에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합산한 합계 금액이 표시되도록 설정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액 항목의 자동 변경에서 계산식을 선택하고 공급가액 더하기 부가세를 계산식으로 설정해줍니다.
이렇게 업무를 저장한 다음 입력 화면에서 설정으로 들어가 하단에 부가세 우측에 금액 항목을 추가해줍니다. 이후 입력 화면에서 품목, 수량, 그리고 단가를 입력해주면 공급가와 부가세뿐만 아니라 두 금액을 합한 금액 일 항목도 같이 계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일자형은 다른 일자 형식을 불러와서 표시하거나 날짜 관련 계산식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추가 일자 형식 일 번을 활용하여 견적일자 기준 칠 일 후의 날짜가 자동으로 불러와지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 일자 형식에서 자동 변경이나 저장 시 값 변경에 대해 설정으로 접속한 뒤 계산식을 누르고 설정을 클릭합니다. 이때 다른 일자형 항목만 표시되도록 설정하는 것도 가능하고 하단 함수에 있는 날짜 계산을 눌러주면 특정 일자를 기준으로 일, 주, 월에 따라 전 또는 후로 원하는 날짜가 표시되도록 날짜 계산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만약 이렇게 칠, 일, 후가 입력되도록 설정한 뒤 저장한다면 전표의 입력 화면을 봤을 때 당일 기준 칠 일 뒤의 날짜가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문자형 계산식의 경우 다른 모든 형식의 항목들 또는 직접 입력한 내용을 조합하여 설정할 수 있는데요. 만약 이렇게 문자 형식 항목에 저장 시 값 변경 설정에서 계산식을 활용하여 담당자, 거래처, 직접 입력하는 공백이나 기호 등 다양한 값들을 조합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뒤 해당 항목을 입력할 때는 내용이 보이지 않지만 전표를 저장한 다음 해당 전표를 다시 클릭해서 봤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값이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 줄값 복사 설정은 하단 영역에 여러 줄의 내용을 입력할 때 윗줄에 입력한 것과 동일한 값이 자동으로 입력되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하단 폴더에서 적요 항목에 이전 줄값 복사 설정을 직접 입력해 사용에 체크한 뒤 저장하면 입력 화면에서 적요를 입력하고 아랫줄을 클릭했을 때 윗줄과 동일한 내용이 자동으로 복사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입력 제어 관련 설정을 살펴볼 텐데요. 필수 여부는 전표를 저장할 때 해당 항목의 입력 여부에 대해 필수 체크를 진행할지를 결정합니다. 필수 여부를 필수로 설정한 경우 전표 입력 시 해당 항목을 입력하지 않고 저장하려고 하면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되며 전표가 저장되지 않습니다. 편집 가능 여부 설정은 전표를 입력할 때 해당 항목의 입력 및 수정 허용 여부에 대한 설정으로 만약 편집 불가로 설정한다면 입력 화면에서 해당 항목의 값을 수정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거래처, 담당자, 창고 등의 코드형 항목의 경우 코드와 명칭에 대해 필수 여부와 편집 가능 여부를 각각 설정 가능합니다. 만약 거래처 항목에 대해 코드는 필수 아님으로 설정하고 명칭은 필수로 설정한다면 전표 입력 화면에서 거래처 코드는 입력하지 않아도 되지만 명칭을 꼭 입력해야 하므로 이렇게 임의의 명칭을 입력하여 전표를 저장할 수 있도록 설정되는 것입니다. 입력 제어 마지막에 있는 유효값 체크 설정은 해당 항목의 값 입력 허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으며 기본적으로 모든 항목은 입력 가능하도록 기본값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특정 조건에 따라 경고 메시지를 보여주거나 입력할 수 없도록 설정하고 싶다면 예외 조건을 추가하여 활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거래 유형이 부가세율 미적용이면 부가세 항목의 값을 입력할 수 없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항목 설정 내의 하단 폴더를 누르고 부가세 항목의 유효값 체크 설정에서 하단의 예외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건 설정에서 거래 유형 코드를 선택한 뒤 비교 대상으로 부가세율 미적용을 선택합니다. 상단에는 조건명을 입력하고 이 조건을 만족할 때의 참 결과값에 메시지 보여주기와 입력 불가 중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메시지 보여주기와 입력 불가 설정 모두 입력 화면에서 거래 유형이 부가세율 미적용인 상태로 부가세를 입력하려고 하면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되고 입력칸에 마우스 올렸을 때 값이 유효하지 않다고 표시됩니다. 그리고 전표를 저장하려고 할 때 메시지 보여주기는 알림창이 표시되지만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 저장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입력 불가로 설정된 경우 동일한 상태에서 전표를 저장하려고 하면 이렇게 알림창이 표시되며 전표를 저장할 수 없습니다. 이때 표시되는 알림창에서 사유의 유효값 체크 외 다른 내용으로도 표시할 수 있는데요. 유효값 체크 설정 화면에서 우측 상단 옵션, 속성 편집을 클릭하여 속성 명칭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속성명과 속성 설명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해당 유효값 체크 설정 화면 좌측 상단에 표시되는 내용도 함께 변경됩니다. 조건에 따라 다른 설정을 적용하는 예외 조건은 앞서 설명드린 초기값, 자동 변경, 저장 시 값 변경, 필수 여부, 편집 가능 여부 설정에서도 동일한 방식으로 설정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항목 설정에서 특이사항이 있는 항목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 폴더의 진행 상태 항목은 진행 상태 설정, 확인 시 기본값, 리스트 탭 설정이 있는데요. 진행 상태 설정에서는 진행 상태를 신규로 등록하거나 수정하고 삭제할 수 있으며 진행 상태 변경 시 레이어에 표시되는 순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확인 시 기본값 설정에서는 전표가 확인 상태로 저장될 때의 기본 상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값이 진행 중으로 설정된 경우 미확인 상태의 전표를 확인 처리하면 기본적으로 진행 중으로 변경됩니다. 또는 확인 상태의 신규 전표가 저장될 때 진행 중 상태로 저장되는 것입니다. 리스트 탭 설정에서는 조회 화면 상단에 표시되는 탭의 순서를 변경하거나 숨김 처리할 수 있습니다. 우측 끝에 위치한 탭을 drag and drop하여 이동할 수 있고 불필요한 탭은 클릭하여 숨김으로 처리할 수 있고 이렇게 저장한 다음 견적서 조회 상단의 탭을 확인해보면 숨겨진 탭과 순서가 바뀐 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번호 생성 설정 또한 항목 설정에서 가능한데요. 번호 항목을 클릭한 뒤 기본값 설정을 누르면 자동번호 생성 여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번호 생성 기준 설정을 통해 생성될 번호의 규칙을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항목 설정에서는 각 항목에 대한 전반적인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항목 설정 리스트에 추가되어 있더라도 입력 화면에 자동으로 표시되지는 않으므로 입력 화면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입력 화면 설정에서 사용하려는 항목을 별도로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항목 설정 리스트에 포함된 항목들로 입력 화면을 구성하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목 분류 설정은 원하는 항목끼리 분류할 수 있는 설정입니다. 항목 분류 설정에서 기본적으로 모든 항목은 기본 분류에 속해 있는데요. 기본 분류를 클릭하고 우측 에프엠 버튼을 클릭한 뒤 항목 분류 추가를 누르고 분류명을 입력하여 신규 분류 등록이 가능합니다. 생성한 분류를 클릭하고 우측의 미포함 탭에서 원하는 항목만 클릭하여 하단의 포함 버튼을 누르면 포함한 항목들을 묶는 분류가 설정됩니다. 설정을 저장한 뒤 입력 화면이나 조회 현황의 검색창에서 하단의 점 세 개를 클릭하고 분류명을 클릭하면 포함된 항목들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이때 입력화면 설정에서 추가한 항목에 대해서만 표시가 되는 것이며, 만약 입력화면 양식별로 해당 설정을 다르게 설정하고 싶다면 입력화면 설정 내의 좌측 항목 분류 설정에서 직접 입력으로 변경하여 양식별로 설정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관리자 설정인데요. 관리자 설정에서 업무에 대한 양식 등 전반적인 설정을 관리하는 아이디 또는 권한 그룹을 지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버튼 설정은 입력화면 또는 조회화면에 표시되는 버튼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입력화면의 중간 버튼과 하단 버튼, 조회화면의 하단 버튼 설정이 제공되는데요. 각 버튼을 drag and drop하여 위치를 변경할 수 있고 미사용 버튼으로 이동하면 미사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클릭하여 이름 수정을 눌러주면 원하는 명칭으로 버튼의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겠습니다. 유효거래 체크 설정은 조건을 설정하여 해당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저장 시 경고 메시지를 띄워주거나 저장되지 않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항목 설정의 유효값 체크와 동일한 방식으로 설정합니다. 이번에는 에이에스 창고 외의 출하 창고에서 수량을 영 미만으로 입력하면 저장할 수 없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효거래 체크 설정 화면에서 하단의 예외 추가 버튼을 클릭 후 조건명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창고와 수량에 대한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를 체크해야 하므로 점 세 개를 누르고 조건 추가를 눌러 조건을 하나 더 생성하고 두 조건은 and로 연결합니다. 조건 설정에서 전표에 입력한 창고가 에이에스 창고와 불일치할 때, 그리고 전표에 입력한 수량이 영보다 작을 때의 조건을 설정해줍니다. 하단 유효 체크 방법으로는 저장 불가를 선택하고 해당 설정을 저장해 주시면 에이에스 창고가 아닌 창고이면서 수량이 영보다 작을 때는 저장을 할 수 없다라는 설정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이후 전표의 입력 화면에서 에이에스 창고 외의 창고를 선택하고 수량을 마이너스로 입력해서 저장하려고 하면 다음과 같이 저장할 수 없다는 알림창이 표시됩니다. 이제 기능 사용 여부에 대한 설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자결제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업무 내에서 전자결제와 연관된 기능이 모두 숨겨집니다. 입력화면 하단의 저장 전자결제, 조회 메뉴 하단의 전자결제 버튼과 상단의 결제 중 탭이 제거됩니다. 또한 전자결제의 기한서 작성 메뉴에서 결제 문서를 첨부하려고 할 때 전자결제 기능을 비활성화한 업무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확인 미확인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마찬가지로 업무 내에 확인 기능과 관련된 기능이 모두 숨겨지는데요. 조회 메뉴 상단 탭 중 미확인 탭이 제거되고 진행 상태 변경의 레이어 중 확인과 미확인의 구분이 없어집니다. 이때 기존에 등록된 전표 중 미확인 상태의 전표는 리스트에 표시되지 않으며 업무 설정에 기능 사용 여부에서 확인 미확인을 다시 활성화해야 미확인 상태의 전표가 조회됩니다. 코드 상세 정보는 전표의 입력 화면에서 거래처 또는 품목 코드 입력 시 해당 코드에 관련 정보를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코드 상세 정보 우측의 설정에서 거래처와 품목에 대한 사용 구분을 별도로 지정할 수 있는데요. 사용에 체크한 뒤 우측 설정을 눌러 코드 상세 정보 화면에 표시할 항목을 숨기거나 추가할 수 있습니다. 코드 상세 정보를 거래처에 한해 사용하겠다고 설정한 뒤 전표의 입력 화면을 확인해보면 코드 상세 정보 탭이 표시되며 거래처를 입력하면 해당 거래처의 정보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류 기능은 작성 중이던 전표를 임시 보관하는 기능입니다. 보류 기능을 활성화하면 전표의 입력 화면에서 하단의 보류 버튼을 클릭하고 제목을 입력하여 보류 전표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보류했던 전표를 이어서 작성하고자 한다면 중간에 있는 보류 버튼을 클릭하고 보류 전표 번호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때 보류 전표는 최대 일주일 동안 보관되며 일주일이 경과하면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기본적으로 버튼 설정에서 중간 버튼과 하단 버튼의 보류 버튼은 미사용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사용하려면 기능 사용 여부를 활성화한 뒤 버튼 설정에서 보류 버튼을 사용 버튼으로 설정해 주셔야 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업무 단위로 설정을 총괄하는 업무 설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